벌써 싸우는 사람들. 버스 있는데 버스 탈까?
4M4.
어,
그렇다.
어, 씨.
약간 마을버스 같아.
무서웠다.
<laughs> 잠깐만.
나도, 나도 태워가.
아니, 왜 이렇게 무거워? 아, 진짜.
나도 태워가.
<laughs> 천천히 와.
야, 달리는 게 더 빠른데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, 야, 탈 수 있겠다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, 저기요.
어, 뭐야.
어, 뭐,
어, 뭐야.
탈취였어.
부딪지 마. 아, 잠깐만.
내가 더 빨라.
탄력 받았어, 이제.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둘만이다.
거기 가면 쭉 가면 백화도인데?
진짜야?
어,
<laughs> 버스 유일한. 아, 아우.
뛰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.
아니야, 이게 좀, 탄력을 받으면 빨라진다고.
근데 탄력 언제 받아?
탄력받아 총 받아 죽어.
아, 이게 지금 제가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어서 그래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